30대가 먹으면 좋은 비타민 5가지. 1. 비타민D. 건강한 뼈를 유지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합니다. 일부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는 우울증, 두통, 심장병 및 종양의 발생률 감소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2. 비타민C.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콜라겐 생산을 촉진하므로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철분 흡수를 촉진하여 빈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 3. 비타민 B6 단백질, 지방 및 탄수화물 대사에 참여하여 에너지 생산에 도움을 줍니다. 또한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도 중요합니다. 4. 비타민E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도 중요합니다. 5. 비타민K 혈액 응고를 조절하는 데 필요합니다. 또한 뼈 건강에 도움을 주며 일부 연구는 비타민K가 암 예방에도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30대에게는 이러한 비타민들이 중요하며 일반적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나 경우에 따라 비타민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